갑상선암은 흔히 거북이암이라고 표현될 정도로 되게 진행이 느리고 예후가 좋은 편에 속합니다. 하지만 일부에서는 굉장히 진행이 빠르고 공격적인 성향의 암이 있기 때문에 갑상선암이라고 해서 무조건 착한 암이라고 믿고 치료를 미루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가톨릭 관동대학교 국제성모병원에서 갑상선 진료를 담당하고 있는 손해영이라고 합니다. 갑상선이란 목의 앞쪽 중앙 부위 갑상연골 아래쪽에 위치한 내분비 기관입니다. 여기서는 갑상선 호르몬을 분비하게 되고, 갑상선 호르몬은 우리 몸의 신진대사에 관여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갑상선 호르몬 분비에 이상이 생기는 경우 갑상선 기능 항진 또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갑상선에 기능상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 갑상선이 비대해지면서 목 앞쪽에서 만져지거나 윤곽이 드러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갑상선에는 혹이나 덩어리가 생기는 결절이라고 부르는데, 대부분의 갑상선 결절은 작은 크기의 무증상의 양성 갑상선 결절이 대부분이고요. 그 중에서 아주 일부 오 퍼센트 미만에서는 암결절, 악성 결절로 진단이 되는데 그게 갑상선암입니다. 갑상선암의 종류에는 갑상선 유두암, 여포암, 수질암, 역형성암 등이 있습니다. 갑상선암의 구십오 퍼센트는 예후가 좋고 치료 성과가 좋은 갑상선 유두암이 대부분이고요. 갑상선암의 진단은 경부 초음파와 세침 검사를 통해서 진단이 되고, 어, 수술을 앞두고는 병기 설정과 주변 림프절 전이 여부들을 확인하기 위해서 경부 씨티와 엠알아이 등을 추가로 진행하게 됩니다. 갑상선암은 초기에 증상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과거에 갑상선 결절을 진단받았거나 갑상선암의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는 정기적으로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 추적 관찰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래서 목 앞쪽에 단단한 혹이 만져지거나 이물감, 목소리의 변화 등이 있을 때는 갑상선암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갑상선암은 흔히 거북이암이라고 표현될 정도로 되게 진행이 느리고 예후가 좋은 편에 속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갑상선암을 좀 가볍게 여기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물론 갑상선암은 조기에 발견해서 적절한 치료가 될 경우에 완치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일부에서는 굉장히 진행이 빠르고 공격적인 성향의 암이 있기 때문에 갑상선암이라고 해서 무조건 착한 암이라고 믿고 치료를 미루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갑상선암이 진단될 경우 일 차 치료 원칙은 수술입니다. 수술 전 병의 진행 상태를 면밀히 파악해서 암 결절뿐만 아니라 필요할 경우 주위 림프절 전이 병소까지 깨끗하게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다만 최근 들어서는 암 결절의 사이즈가 작거나 주위 조직 침범이 없고 림프절 전이가 없는 경우 바로 수술하지 않고 추적 관찰하는 경우가 있으나 굉장히 제한적인 경우에 해당되기 때문에 대부분의 갑상선암은 진단과 동시에 수술을 진행하게 됩니다. 갑상선암의 치료 방법에는 갑상선 절제술, 동위원소 치료, 갑상선 자극 호르몬 억제요법 등이 있습니다. 수술은 암 결절의 크기나 주위 림프절 전이 여부에 따라 범위를 결정하게 됩니다. 암 결절의 크기가 작고 주위 조직 침범이 없는 단일 결절이라면 한쪽 엽만 제거하는 수술로서 치료가 가능하고, 그러나 양측에 암이 있거나 림프절 전이가 발견될 경우에는 갑상선을 모두 제거하는 전절제를 시행하게 됩니다. 일반적인 갑상선 수술 방법은 목 아래쪽 주름선을 따라 삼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목을 직접 절개하여 수술합니다. 그러나 갑상선암은 여성에서 흔하고 연령대가 젊어지면서 미용적인 측면에 대한 관심이 많아짐에 따라 목 절개 외에 다양한 접근 방식의 갑상선암 수술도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희 국제성모병원에서는 겨드랑이 접근법을 이용한 갑상선 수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병변 측 겨드랑이 안쪽에 오 센티미터 정도의 작은 절개를 통해서 목 앞쪽까지 공간을 형성하고요. 그 공간을 통해 내시경 장비를 이용해서 갑상선 수술을 진행합니다. 이 수술 방법은 수술 후 상처가 잘 드러나지 않으며 목 주위 근육의 유착과 섬유화가 적어서 목 주위 불편감과 연하곤란 등의 불편감이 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병의 진행 상태에 따라 각각의 수술 방법에 따른 알맞은 적응증이 필요하기 때문에 전문의와의 상담이 필요합니다. 요오드 섭취와 관련해서 갑상선암과 관련된 여러 가지 속설들이 있습니다. 김, 미역, 다시마, 해조류 등 이런 요오드를 많이 포함하고 있는 음식과 갑상선암과의 관련성에 대한 오해들이 있는데 대부분 갑상선암과 직접적인 관련성은 없습니다. 다만 갑상선암 수술 후 동위원소 치료를 앞두고는 요오드 섭취를 제한해야 되지만 이 외에는 특별히 음식을 제한할 필요는 없습니다. 저희 국제성모병원 유방갑상선센터는 정확한 진단과 수술 및 그 수술 후에 효율적인 추적 관찰을 위해서 어, 외과뿐만 아니라 내분비내과, 핵의학과, 영상의학과, 병리학과 등과 긴밀한 협력 관계를 구축하고 최적의 진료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환자분들이 질병으로 인해 겪는 고통을 함께 나누고 덜어드릴 수 있는 병원, 가족같이 믿고 맡길 수 있는 병원이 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